자, 지금 북한 이 소식을 보면 구구절 행사, 즉 김정은이 정말 강행군하다시피 여러분 9월 4일 날 김정은이 그 깜짝 연설이죠. 그때는 뭐 재난방지 대책 사업총화 회의에 나와서 연설할 줄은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 북한 내부에서 약 한 20일 동안 잠적해 있었기 때문에 김정은이에 대한 온갖 무성한 말들이 고위층 내부에서 상당히 퍼져나갔습니다. 그 퍼져나갔기 때문에 저한테 그런 정보도 들어왔고요. 또 김정은이 심장에 문제가 생겨서 심장에 심한 통증으로 인해서 쓰러져서 중국 시진핑에게 직접 전화해서 긴급 지원 요청을 해서 중국에서 수술했다는 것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사진을 보게 되면 안경을 끼고 눈이 퉁퉁 붓고 얼굴이 분 모습을 보았는데, 그리고 나서 다시 9월 8일 바로 최고인민회의의 연설에 나왔습니다. 장문의 이 연설문을 읽는 데만도 약 1시간 반 정도 걸렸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설문을 보면 점점점 있는데 이것은 그 토막을 잘랐는데 아마 중요한 그 내용은 잘라버렸다는 겁니다. 제가 연설문 잠깐만 보여드리겠는데요. 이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김정은의 연설문은 누가 과연 커트할 수 있겠습니까? 자를 수가 없는데 이걸 잘랐다는 것은 저도 이걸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이 내용들을 보게 되면 점점점 있습니다. 이거 점점점은 여기 뭉통 자른 모습 보이죠, 여러분? 이거 지금 새파란 표시해놓은 이 부분 점 표시하고 이게 공간이 상당히 넓죠. 문장을 잘라버렸다는데 여기 아마 무슨 중요한 이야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르지, 그렇지 않으면 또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또 점선, 그리고 이만큼 공간 때 이거 지금 문장을 커트한 거거든요. 이거 삭제한 건데 김정은의 연설을 누가 이렇게 삭제를 하겠습니까? 여기 또 있습니다. 세 번째인데 이게 뭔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또 여기 네 번째, 여기도 또 있죠. 여기도 또 잘라 다섯 번째, 이거 또 여섯 번째, 계속 잘랐습니다. 이게 여기 또 일곱 번째, 상당히 많이 잘랐죠. 이 점점점 표식은 그걸 커트했다는 걸 말해요. 여기 여덟 번째, 이거 보세요. 이거 상당히 많이 잘랐다는 건데 이거는 아마 공개되면 안 될 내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냐? 김정은 연설문을 집약화해서 설명한 어떤 내용으로 연설을 하였다는 것을 또 실었습니다. 노동신문에 김정은의 연설문만 실은 것이 아니라 또 이렇게 집약화해가지고 어떤 내용으로 김정은이 이번 국회 최고민회에서 연설했다는 내용을 실었죠. 그리고 김정은이 연설이 있은 다음에 바로 이 9월 8일이죠. 원래 전야제를 안 합니다. 원래 9월 9일 밤 10시나 이때 모여서 구절 경축 행사를 하는데 이때는 김정은이 건강과 때문에 또 다음날 나오지 못할 걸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김정은은 바로 9월 8일 그 만수대 의사당에서 연회를 하고 만수대 의사당 기술계에서 한 것이 아니라 만수대 의사당 광장입니다. 우리 국회의사당 광장처럼 그 공간이 상당히 넓은 광장이 있고 분수대가 있는데 이게 바로 만수대 예술극장과 그 사이에 있습니다. 그 광장에서 대규모 경축 행사를 하고 김정은 잠깐 거기에 이설주와 함께 참석을 했죠. 그리고 나서 북한이 9월 9일 날 또다시 경축 행사를 한다. 자, 어디서 했냐? 김일성 광장에서 청년들의 경축 모임을 거대하게 진행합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제가 이 사진을 좀 보여드리겠는데요. 이거 조선민주공화국 74 대공연 연일 진행. 그 말씀 그 자리에서 평양의 커다란 기대와 환송이 연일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다. 여기 지금 이 여기가 만수대 의사당 광장입니다. 그 광장에서 이렇게 요란하게 했습니다. 8일 날 김정은이 참석해서 이 경축 공연을 받고, 그리고 9월 9일, 9월 10일 어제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4돌 경축 대형 여술 및 교회 공연 진행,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4돌 경축 청년 학생들 야외 및 축포 발사 진행. 이게 지금 상당히 큰 행사인데요. 행사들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건 김일성 광장에서, 김일성 광장에 이 모여서 이 청년 학생들이 이렇게 요란하게 했습니다. 지금 북한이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다고 김정은이 우리 어린아이들이 허리띠를 더 졸라매지 않으면 안 되었고, 지금 인민들이 고통 속에 그리고 엄청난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다고 김정은이 직접 연설에서 이야기했는데, 이걸 보게 되면 생활고가 아니죠. 이게 보면 어떻게 생활고에 시달리는 북한 주민들이 이렇게 나와서, 이건 뭐 자발적으로 나오는 건 아니고 다 조직적으로 나온다고 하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며칠 동안 경축 행사를 연이어 버립니다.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이거는 이제는 평양 청년 학생들, 그 다음에 평양 시민들의 만수대 의사당 앞에서 공연하고 기념 경축 공연을 하고 청년들이 김일성 광장에 왔다. 이건 전국 각지에서 조선민주 창건 74돌 경축, 뜻깊게 경축, 각 도에서 또 한 겁니다. 이게 엄청나죠. 이거 만경대 방문하고 뭐 기념 공연하고 경축 행사 모임한 곳을 이렇게 다 찍었는데요. 자, 평안북도, 황해북도, 자강도, 함경북도, 함경남도를 비롯한 각지에서 경축 공연들이 진행되어 명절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키고 있다. 중앙동물원, 자연박물관을 비롯한 각지의 문화휴식터들에서 명절을 즐겁게 보낸 근로자들과 어린이들의 행복한 웃음이 그치를 모르고 있다. 성중앙기관들에서는 다채로운 체육경기가 진행되어 우리식 사회주의 다채로운 체육경기가 아니라 뭐 몇 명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이게 소규모로 하는 것 같지만 이렇게 전국 각지에서 구구절 행사, 원래 74돌이라는 꽃꽂이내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쇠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국 각지 이렇게까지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바로 김정은이 9월 8일 최고인민회의에서 시종연설을 냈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자기들이 지상낙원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앞으로 우리는 허리띠를 더 졸라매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는 핵무력을 더욱 강화 발전시키고 우리 주권 그리고 공화국을 지켜나가겠다는 그런 김정은의 결의를 이 전국 각지에서 받드는 그런 행사들을 연이어 벌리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사람들일까요? 일반 서민들이 참여할까요? 물론 일반 서민도 공장기업소에서 뽑혀서 이에 참여합니다. 그러나 지방 각도 지방에서 하는 이 공연은 몇 명 되지도 않고 대규모로 하는 이 평양 이자 청년 학생들의 김일성 광장에서 74돌 경축 공연 행사 같은 것은 무도회죠. 엄청난 규모를 모이는데 수만 명이 모이죠. 이 모일 때는 중구역, 보통강구역, 서성구역, 모란봉구역, 대동강구역 이렇게 다 위치를 알려줘가지고 거기에 조직적으로 보통강구역에는 보통강구역에 있는 대학교 대학생들, 그리고 청년 학생들, 그리고 청년 노동자들, 이런 사람들, 다 당 조직에서 사로청 조직에서 뽑아가지고 묶어가지고 대열을 지어서 여기에 참여한다는 겁니다. 개별적으로 참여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북한의 언론 매스컴을 보게 되면 이런 것들이 다 조직적으로 움직인다는 걸 우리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저희 북한에서 살았던 사람들은 이렇게 이런 큰 행사든 아니든 조그만 행사든 큰 행사든 모두가 당 조직이나 사로청 조직, 여맹 조직이나 근로단체 조직인 직맹 조직, 이런 큰 조직들에서 모두가 조직적으로 안 나오면 안 됩니다. 이 정치 행사를 보기 때문에 조직에서 하는 행사는 모두 정치 행사입니다. 이 정치 행사이기 때문에 여기에 빠질 수도 없습니다. 상당히 고통스러워하죠. 자기네들이 마음대로 나가서 춤추고 노래하고 웃고 떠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조직적으로 정치적 행사에는 누구나 참여할 뿐만 아니라 빠질 수도 없다는 것이 북한입니다. 그러나 우리 이걸 모르는 이 한국 분들 또 북한에 살아보지 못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추상적이나마 야, 북한에 저렇게 화려하고 그런데 저 북한의 사람들이 과연 굶어 죽는 게 맞을까, 이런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굶어 죽어가고 있다는 건 우리가 이야기하는 건 믿지 못해도 김정은이가 직접 이야기하는 건 아마 우리 국민들도 믿을 겁니다. 김정은 이번 연설에서 우리 어린아이들이 허리띠를 졸라매지 않으면 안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핵무력 건설을 위해서 모든 돈을 핵무력 건설에 쏟기 때문에 우리 어린아이들이 허리띠를 졸라매지 않으면 안 되었고 우리 국민들이 엄청난 생활고에 허덕이지 않으면 안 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핵무기를 반드시 우리 주권과 그리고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는 핵을 필요하다. 핵무기를 반드시 보유해야 된다고 연설했던 것입니다. 김정은의 연설문, 김정은의 의지를 다시 한번 북한 전체 주민들이 단결된 모습으로 전 세계에 보여주려는 것이 바로 이번 구구절 대규모 행사의 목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